지금은 학교 끝나고 집에 가는 길인데 제가 일본 오면 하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한 번쯤은 음식을 가득 시킨 노래방에서 밥을 먹으며 노래를 불러보고 싶었습니다.
Okay, let's go.
아니 왜 이렇게 커? 이걸 나 혼자 쓰라고? 아니 겁나 큰데요? 티비가 엄청 크네. 일단 노래 하나 부르고 시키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노래 자니.
일 끝나서 친구들과 한잔. 내일은 너의 토요일이니까. 너랑 언니 사는 놈들끼리 놀. 너는 지금 뭐해 자니? 밖이야 뜬금없는 어떻게 해볼까 뜻은 아니야. 그냥 심심해서 그래. 아니 외로워서 그래. 술자리가 끝나.
보시면 이 큐알코드로 시키는 거예요.
오 ごめんなさい。
타베모노 식사. 오, 맛있겠는데? 일단 피자 하나 시키고 볶음밥 하나 시키고 타코야끼? 오케이.
回り出したのこと僕の未来は私あなたに会ったの夢の中に降りてきたけどね。
네!
回り出したの。
아, 너무 더운데? 아니 에어컨 있잖아. 여기 있는데? 리모컨이 없어. 아, 여기 있네. 이타다키마스.
Okay.
그냥 일반 볶음밥. 모두가 아는 그냥 중식 볶음밥? 음. 아. 타코야끼.
우마이.
미쳐 나. Watch the sunrise so close. I don't care. How to smile.
밥배랑 후식배는 자고로 따로 있는 거기 때문에. 파르페.
손이 시려워.
배불러요. 그것도 존나. 뭐지? 예? 오만 원이요? 메뉴를 다섯 개 먹긴 했네. <laughs> 메뉴를 좀 많이 먹긴 했네요, 생각해보니까. 아무튼 배가 너무 부르고 지금 혈당 스파이크 와가지고 자야 될 것 같아요. 바이!